다음 미션 갑시다. 5번째 미션이에요. 빨간색 글씨가 있어요. 불안하게. 좋습니다. 다음 의뢰에서는 당신의 담력을 시험해 보겠습니다. 이전보다 경비가 훨씬 더 삼엄한 곳으로 가게 될 겁니다. 물론 그곳을 초토화할 거라는 기대는 하지 않습니다. 다만 함선이 파괴되기 전까지 얼마나 할 수 있는지 확인하려는 것입니다. 불안불안하다. 함선이 파괴될 걸 들고 가라는 소리 아니야? 전투 프리깃을 제공하지만 피팅은 본인이 소유한 모듈로 해야 합니다. 가능한 값싼 모듈로 하십시오. 최소 적 함대 하나 이상은 파괴해야 하죠. 함대가 몇 마리인데요? 멀쩡하게 살아서 나올 가능성이 매우 낮을 겁니다. 명심하십시오, 모니카. 적 함대를 최소 하나 이상 처치하고 최대한 얼마 동안 살아있는지 보려고 하는 겁니다. 따라서 함선이 파괴되기 전까지는 돌아올 수 없습니다. 또 알을 봐야 돼요. <laughs> 그리고 나중에 따로 함선을 보상해주지는 않기 때문에 반드시 제가 제공하는 프리깃을 사용해야 합니다. 함급 제한이 퍼니셔겠죠? 코르벳이나 프리. 아니, 당신이 제공한 거 하래잖아. 당신이 제공한 거. 나 퍼니셔 있어요. 그리고 닫기 피팅합시다. 저 사람이 준 거. 내 거 열린 거 그냥 탈까요? 내 거 보험 처리돼 있는데? 내 거 보험 처리돼 있거든요? 아마도? 없나? 보험이 안 돼 있네? 잠깐요. 보험. 퍼니셔. 실버 보험이야. 퍼니셔 내가 들었어요. 근데 내가 든 거 말고 반드시 자기가 제공하는 걸 타라 그랬어. 자기가 제공하는 거 타라 그랬어. 보험? 지금 없죠.
보험 들은 걸 갖고 나갔다가 자기가 준 게 아니라며 보상을 안 해줄 수도 있기 때문에. 자, 피팅은 가능한 싼 걸로 그랬어. 일단 갖고 있는 거 보자. 민수용은 파는 값도 없던데요. 민수용이 게틀링이 하나 있었고, 민수용 shield mid slot이야. 그동안 받은 거 중에 민수용이 없니? 유물 말고 장갑소리 터질 거니까 하지마. 채굴 레이저 민수용 채굴인데 공격은 안 되죠? 내비두고요. 이거 쓸 일이 올까? 우유, 물, 밀 이런 거. 적외선 크리스탈. 이거 렌즈 없어도 되나? 4HP밖에 안 돼. 그래도 공격은 해야 될 거 아니야. 정보. 터렛. 아하. Gatling. 일단 싼 거 있나 볼까요? 피팅. 장비. Gatling. Gatling. Gatling 펄스 레이저야. Gatling. Gatling 펄스 레이저. 아포컬 레이저 이런 것도 있었는데 터졌나? 있었던 것 같은데. 입자 4만원. 아포컬 얼마야 너는? 아포컬 180원? 펄스 레이저 8,000원. 그래, 8,000원짜리 너 어떠니? 캐트린 펄스 레이저 8,000원짜리야. 8,000원 아닌데? 90,000원이야. 비싸네. 응? 주식 같네. 액면가랑 실거래가가 달라. 아니, 딴 건 비싸 보여. 펄스 레이저 비쌌고 아포콜은 <laughs> 90,000원이야. 아포콜 90,000원. 모달은 뭐야? 아, 미치겠네. 와, 600만 원이래요. 그것도 엠도넨 가야 돼. 와, 어떡하지? 어차피 터질 건데 이런 걸 갖고 갈 필요가 있어? 이게 아무것도 없어, 이거. 저항 보너스 이거. 터질 거라는데 그냥 가볼까? 수리를 해버릴까? 아니, 아깝잖아. 터질 걸 수리하면 아깝지 않아? 실드 하나? 19,000원. 이게 뭐냐? 37,000원. 37,000원이야. 지난번에 왜 가격이 안 나왔지? Compact sensor booster. 이거 얘 장착하면 타겟팅 거리, 스캔 정밀도, 그리고 센서 강도가 증가한대요. 근데 내가 이거 모아두고 있는데 터질 배에다 장착하기는 그렇다. 그냥 가자. 그냥 갑시다. 또 아리데 볼까요?
워프 드라이브 가동.
목적지 어디냐? 너냐? Waypoint가 뭐야? 응? 여기에 뜨는 거야? 웨이? 아닌데? 좌표 저장이 안 되나? 게이트 활성화가 안 되는데요? 여기 된다.
워프 드라이브 가동.
방향이 저쪽이구만. 용병 전투함을 파괴하래요. 타겟팅. 접근해야 되지 않겠어? 그렇게 멀진 않지만. 이거 쉴드 올려주는 건가 봐. 한 대 하고만 싸우네요. 카메라 고정. 어! 대상 좀 보자. 대상. 대상 보기, 대상 보기. 돼 있나? 버텨. 네가 나보다 센 거 같다. 선회할까? 선회가 낫지. 타겟팅하기 힘들게. 내가 먼저 죽는 거 아니야? 오호. 선회는 5000m로 하고 타겟팅은 계속하고 있지.
빗나감. 너 사거리가 어떻게 되니? 이런. 야, 가까이 붙어. 사거리가 짧아. 이게 민수형 개틀이 그래요. 접근해야겠어. 와, 내가 먼저 죽게 생겼다. 때려, 때려, 때려. 얌선 무기. 와. 오! 거리 유지, 거리 유지, 거리 유지. 오! 선회를 할까? 너도 많이 까지고 있을 거야. 쟤를 카메라 고정하자. 아, 간발의 차이로 내가 먼저 죽겠어요. 이거 세 번째는 선체란 말이야. 수리하는 키트 달고 올 걸 그랬나. 이게 방금 이 금색 테두리에 이거 방금 이게 이거 효과 아닌가 모르겠어요. 이거 워드 쉴드. 얘도 에너지 계열 무기가 아닌가 싶거든. 정보. 세부 정보. 봐도 모르겠다. 위험도 높음. 얘 선체 먼저 까지고 있는데? 와, 나 이거 하나 야, 이거 하나 달고 왔는데. 선체 까진다, 선체 까진다.
관통. 어우, 얘 빨간. 어디 불 안 나니? 너 선체 다 까였어. 와, 나도 선체 까진다. 여기 봐요. 오! 터지기 직전. 내가 잡아 이렇게 주문 땡기는데 얘가 멋대로 자꾸 멀리 가. 와. 뭐죠? 재한아. 잠깐. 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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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어디, 어머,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누굴 때릴까? 한 놈이라도 죽여야 될 거 아니야? 타겟팅해! 뭐야, XXS는 뭐야? 응? 얘는 뭐니? 대상 보기. 너 뭐냐? 응? 어디야? 니네? 타겟팅 좀 하자. 아, 타겟팅이 안 돼요. 뭐야? 센서. 갈란테. 웹. 내 함선을 봐야겠어. 내 함선. 내 함선을 봐야겠어요. 대상 보기. 도망가자. 나 못 움직여? 움직이자, 움직여. 오! 오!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아, 터질 것 같아요. 이거 웬 타겟팅도 안 돼. 공격을 못하게 하네. 너도 똑같은 애니? 갈란테 함선이 이렇게 생겼어? 니네도 나름 곡선이구나. 나를 봐야 될 텐데. 자네. 보기. 나 캡슐 어딨니?
워프 드라이브 가동.
여기 있다.
이건 킬 필요도 없었어. 언제 당장 빠져나오라고 그랬어요? 아, 얘한테 터지지 않고 빠져나와도 되는 거야? 근데 나 구경하고 있었던 거니?
도킹 요청 중.
녹화된 거 봐야겠다.
도킹 요청 수락.
걔네를 구경하고 싶어서 지체하고 있었는데. 자, 나쁘진 않군요. 쉽지 않은 상황에서도 잘 해냈습니다. 언제든 함선을 잃을 수 있다는 사실에 좀 더 익숙해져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무섭게 쌌어요? 다거리로? 초반에는 상대적으로 쉽기 때문에 함선이 터지는 일은 없겠지만 나중에 있을 일을 미리 경험하고 추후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알아놓으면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몰려드는 증원군으로부터 최대한 오래 생존하십시오였어. 그렇구나. 자, 돌아보지 마시오. <laughs> 이건 뭐야? 뒤돌아보지 말래. 또 알을 봤어. 20분이 넘었네요. 애매한데. 다음 미션은 다음에 합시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에 봐요.